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잣박산 만들 정호중이라고 합니다. 오늘 만들어 볼 잣박산 같은 경우는 궁중에서는 백자편이라고 불렀던 음식입니다. 요 잣박산 같은 경우는 잣을 엿이나 꿀에 버무려서 틀에 가둬서 만드는 과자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만들 잣박산 재료를 소개해 드리도록 할 건데요. 우선 요 잣은 저희가 삼백오십 그램을 준비했습니다. 요런 틀에다가 넣고 가둬서 만들게 될 건데, 그 중에서도 저는 오늘 중간 사이즈를 만들 건데 요 사이즈에 딱 맞는 양이 오늘 사용하는 요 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저희는 오늘 국산잣을 준비했고, 요 국산잣 같은 경우는 수입 잣에 비해서 고깔이나 껍질 같은 게 좀 현저히 적고 품질도 조-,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요 잣을 사용할 건데, 하지만 요 잣도 보통 보관하면서 먼지가 많이 묻어 있다 보니까 사용하실 때는 항상 꼭 닦아 주셔야 돼요. 얘는 물로 씻을 수가 없으니까 마른 깨끗한 천이 있을 거예요. 요런 마른 천이 있으면 잣을 덜으시고요. 천에 감싸서 한 번에 닦아주는 방식으로 하시면 이제 요 잣을 이용해서 엿강정을 만들어 볼 거고요. 오늘 만드는 엿강정은 설탕, 물엿, 그리고 식초, 소금을 가지고 오늘 잣박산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손질한 잣을 버무릴 시럽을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시럽을 끓일 때는 요런 볼록한 후라이팬을 준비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보통 시중에서는 궁중팬이라고 불러서 볶음이나 그런 거 만들 때 좋은 팬이고요. 그리고 시럽을 끓인 다음에는 잣을 따뜻하게 데워 줄 건데, 그때 사용하는 후라이팬 같은 경우는 납작하고 넓은 팬이 훨씬 사용하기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요 불을 두 가지 가지고 만들어 볼 거니까 시럽을 먼저 끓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둥근 궁중팬에 물엿을 오십 그램 넣어 줄 거예요. 물엿을 오십 그램 넣어 주고요.
그리고 설탕도 물엿과 동일한 양의 오십 그램을 넣겠습니다. 마른 후라이팬에 설탕을 넣고 그 위에 물엿을 넣고 불을 켜게 되면 밑에 부분은 설탕이 먼저 타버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꼭 물엿을 먼저 위에 넣고 설탕을 넣어서 설탕이 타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하니까 가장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소금을 넣어줄 건데 소금은 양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우리 계란 후라이 집에서 하듯이 한 꼬집 넣어주시면 돼요. 한 꼬집을 잘 넣어주신 다음에 여기에 특이하게 식초를 넣어줄 거예요. 우리가 엿강정을 먹으면서 신맛이 있었던 적은 없는 것 같은데 이런 식초를 넣는 이유는 제가 이따가 버무리면서 또 설명을 해드릴 건데, 식초 같은 경우도 많이 넣는 게 아니라 뭐 작은 테이블 스푼으로 한 정도, 하나 정도 아니면 반 작은 정도로 살짝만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 얘를 이제 불에 올려서 끓여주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끓일 때는 센 불로 켜셔도 되니까 처음에는 불에 올려주실 거고, 시럽이 끓는 동안 우리는 옆에서 잣을 데워주는 역할을 한번 할 거예요. 그래서 넓은 후라이팬에다가는 불을 올리고 손질한 잣을 넣어주세요. 넣고 시럽을 끓임과 동시에 잣도 따뜻하게 데워주는 거 해보도록 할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하실 때도 두 개를 동시에 같이 보셔야 되니까 잣을 옆에서 타지 않게 볶아주시는데, 보통 이런 잣을 볶거나 깨를 볶거나 하는데 볶으세요 이랬을 때 요리를 안 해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기름을 넣고 볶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되고 마른 깨끗한 팬에다가 잣만 넣고 따뜻하게 볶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잣을 우리가 냉장고에 보관하거나 냉동실에 보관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잣이 굉장히 차가워요. 그런데 끓인 시럽에다가 깨끗 차가운 잣을 넣었을 때 시럽이 금방 굳어가지고 딱딱해질 수가 있으니까 잣을 따뜻하게 데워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시면 이제 설탕이 끓기 시작할 거예요. 시럽이랑 같이 이렇게 끓기 시작할 때 소, 손으로 슬며시 흔들어 가지고 설탕이 골고루 퍼지면서 물엿이 끓으면서 골고루 잘 익을 수 있도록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식초 같은 경우는 열을 받으면 날아가게 되다 보니까 식초의 그런 신맛이라든지 그런 성분은 다 날아가게 되면서 식초가 또 하나의 성질을 하는 게 엿을 늦게 굳히는 역할을 해줘요. 그래서 엿이 굳는 걸 조금 지연시켜주는 역할을 하신다고 보시면 되니까 처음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식초를 한두 방울 떨어뜨려주면 그냥 할 때보다 좀 덜 굳을 수 있으니까 작업하는데 좀 용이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식초를 넣고 해줄 거고, 이렇게 시럽이 설탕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끓게 되면 불을 약하게 줄여주세요. 약한 불에서 오늘 작업을 할 거기 때문에 불을 약하게 줄여주시고, 요 시럽 있는 팬에다가 잣을 부어줄 거예요. 그래서 잣을 완전히 다 부어주시고요.
그리고 얘를 버무릴 거예요. 버무리게 될 건데, 이렇게 버무리는 과정을 하다 보니까 낮은 팬으로 하는 것보단 깊은 팬으로 하시는 게 훨씬 작업하기 편하세요. 집에서 하실 때 이렇게 국, 주걱 하나 가지고 하는 게 조금 힘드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국자 주걱을 두 개 가지고 두 개로 나물 볶듯이 이렇게 볶으셔도 돼요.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저는 하나로 하는 게 더 편하니까 하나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볶을 때는 잣을 넣고 볶다 보면은 잣에 시럽이 묻으면서 잣이 한 덩어리로 뭉쳐져요. 한 덩어리로 뭉쳐질 수 있게 잘 버무려 주시는 거고, 주걱에도 시럽이랑 잣이 붙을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 떨어질 수 있게 한 번씩 훑어주면서 잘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잘 버무려지게 되면 지금 보시면 처음과보다 잣이 한 덩어리로 많이 뭉쳐질 거예요. 볶아지면서 이렇게 볶아지게 되면 손으로 살짝 만져보세요. 이렇게 손에 안 들러붙으면 잘 버무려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잣이 잘 버무려졌으면 이제 요 역강정 틀에다가 가두고 밀어줄 건데, 밀 때는 요런 김장 비닐이 있으시면 김장 비닐을 준비해 주시면 좋아요. 김장 비닐을 까신 다음에 잣을 부어줄 건데, 요 김장 비닐에는 저희가 기름칠을 얄짝 했어요. 요 기름칠을 해준 거에다가 버무린 잣을 잘 넣어주고요. 이제 얘를 비닐을 가둔 다음에 열 개 펴줄 거예요. 요런 거 할 때는 처음부터 밀대를 가지고 밀게 되면 잘 안 펴지니까 손으로 잣을 구석구석 펴주세요. 밀대 가지고 밀어줄 건데 처음에는 콩콩콩 눌러서 골고루 잣이 퍼질 수 있게 해주세요. 이렇게 잘 펴주신 다음에 골고루 잣이 들어갔다 하면 이제부터 밀대로 밀어서 반듯하게 고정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하실 때도 세워라 내워라 천천히 하게 되면 잣이 다 굳어버려요. 그러면 여기서 썰 때 다 깨질 수가 있으니까 이 작업은 빠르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과정이 다 되면 이제 얘를 꺼낼 건데, 꺼낼 때는 얘를 비닐째 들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렇게 되면 아직 잣이 굳지 않았다 보니까 또 늘어져요. 그래서 잣은 요 텅 틀 안에 있는 상태로 다른 도마를 준비해 주세요. 편편한 도마. 편편한 도마를 이 위에 그대로 올려요. 그대로 올린 다음에 우리가 역강정 틀이 있었죠. 틀이랑 도마를 같이 잡고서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쉽게 앞면이 나오게 되고, 이러면 비닐과 틀은 제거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제거를 해 주신 다음에 모서리를 한번 들어보세요. 들었을 때 잣이 반 정도 들어졌을 때가 가장 좋은 타이밍이에요. 이런 타이밍이 되게 되면 이제 칼로 반듯하게 썰어 줄 건데, 그냥 써는 것보다는 모양을 일정하게 맞춰서 써는 게 더 먹기도, 조, 먹기도 좋고 보기에도 이쁘다 보니까 저는 조리용으로 쓰는 요 삼십 센티미터 자를 이용해서 요 역강정을 썰어 볼 건데, 요 역강정 틀, 역강정을 썰 때 요 삼십 센티미터 자를 쓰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간격을 똑같이 맞추기가 참 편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요 자를 요 자 두께대로 저는 썰 거예요. 그래서 썰 때 마치신 다음에 칼질을 해주시면 되는데, 보통 우리가 뭐 당근이나 양파나 썰 때는 채 썰듯이 그냥 썰게 되는데, 요 역강정을 썰 때는 톱질하듯이 써는 게 중요해요. 칼을 톱질하듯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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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는 게 반듯하고 이쁘게 잘 썰리니까 그렇게 잘 썰어 주시고, 요거 써는 과정도 너무 오래 걸리게 되면 썰면서 잣이 깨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잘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 요거 썰 때 아까 잣에 기름이 좀 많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버무릴 때. 그러다 보니까 간혹 썰다가 미끄러져 가지고 손 베이실 수 있으니까 그런 거 조심하시면서 썰어 주시고, 어, 나는 잣을 버무렸는데 얘를 밀대로 밀어서 펴서 썰고 하는 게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잣을 다 버무린 다음에 이런 틀에다 가두는 게 아니라 비닐 장갑을 끼시고 기름을 살짝만 바른 다음에 한 주먹씩 동글동글하게 만들어 가지고 경단 형태로 굳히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 식으로 만드셔서 잣박산을 만들어도 맛이 있고 더 잘 만들 수 있으니까 방, 만드는 모양 형태는 다양한 방식으로도 응용하실 수가 있는 아이가 요 오늘 만들었던 잣박산이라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 잣박산을 만들어 보게 되었는데요. 요 잣박산이 궁중 음식이라고 해서 만드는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만드시는 과정을 다 보셨겠지만 집에서도 손쉽고 조금만 주의를 기울이시면 오늘 같은 이런 궁중 음식을, 궁중에서 먹던 전통 과자를 집에서도 만들어 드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쁘게 이렇게 담아봤는데, 요 이쁘게 만든 잣박산을 먹을 사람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늘 제가 만들었지만 제가 시식을 해서 제가 시식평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들어서 더 맛있는 것도 있겠지만 누구나 만드셔도 이런 맛을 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요 잣은 보통 기름기가 많다 보니까 생으로는 잘 드시기가 힘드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잣박산을 만들어 놓으면 잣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누구나 쉽게 드실 수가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오늘 만드셔서 집에서 한번 꼭 만들어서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양한 전통을 시식하다 다시다. 감사합니다.